어, 미안. 거기서 잠깐만 기다려줄래? 조금만 더 하면 끝날 거야. 아, 그거 내가 잡은 거야. 도끼를 휘두르다 보니 재미가 붙어서. 난 원래 생각보다 손발이 먼저 나가는 성격이거든. 그랬던 나한테 배우는 즐거움을 가르쳐준 분이 계셨지. 이번에 에오르지아에 온 건 그 은사님 일로 알아볼 게 있어서이기도 해. 친구 녀석이 걱정되기도 했고. 왜? <laughs> 그 녀석 말버릇이 좀 특이하잖아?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변하질 않는다니까. 좋아, 이 정도면 되겠어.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주위에 영향도 없을 것 같고. 보여? 탄속성 크리스탈에서 에테르의 빛이 올라오고 있어. 이걸 모아서 칼날로 만들 방법은 아직 연구 중이지만 이 에테르 갈퀴를 계속 개량하면 당장 에테르가 부족할 일은 없을 거야. 널 위해서 아주 멋진 에테르 검을 만들어줄게.
역시 빛의 전사로군. 내가 있는 걸 알아채다니.
설마 아신? 지길, 우리 막으러 온 건가?
그 문신은 지혜의 서가를 지키는 살레이안의 현자로군. 어쩐지 머리가 제법 돌아간다 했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칭찬이 아닌 건 알겠어.
<laughs> 눈치가 빠르구나. 너무 그렇게 사납게 굴진 마라. 여자는 웃어야 예쁜 법이야. 빛의 전사, 넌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겠지? 초월하는 힘을 가졌으니까. 정말이지 넌 대단해. 라하브레아와 함께 인간의 몸에 신을 내렸는데 너무 쉽게 쓰러뜨리더군.
이 뭐야?
사납게 굴지 말라니까. 빛의 전사, 너도 덤빌 테니? 음? 빛의 가호가 느껴지지 않는군. 어떻게 된 거지? <laughs> 이거 봐라. 설마 하이델린이 널 버린 거냐? 이거 재미있게 됐는데. 인간을 벗어난 존재라도 빛의 가호를 잃었다면 내 상대가 안 되지. 이 자리에서 처리해주마. 아니, 이건 어쩌면 하얀 녀석이 말했던 그 지팡이를 얻을 기회 아닌가. <laughs> 드디어 그 하얀 녀석과 라하브레아를 따돌리겠군. 똑똑히 보여주마.
사라졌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저놈이 너희가 싸우고 있다는 고위 아시엔이로군. 그런데 지팡이 얘긴 뭐지? 아시엔이 탐낼 만한 지팡이라니. 설마 토부시마 댁인가? 도래집에 있는 루이수아님의 지팡이. 그렇다면 위험해. 도래집에는 민필리아가 있어. 아시엔이 나타나기 전에 빨리 가자.
아, 당신들,
빛의 전사. 아니, 이제 빛 없는 전사인가? 역시 지금은 내가 침입하는 걸 막을 수 없는 모양이군.
그게 무슨 뜻이죠?
아니, 그것도 몰랐어? 하하, 이거 웃기는군. 너희가 안전했던 건 빛의 가호를 받은 자가 있었기 때문이다. 이 거점도 예외는 아니지. 하얀 녀석이나 라하브레아 같은 원형은 몰라도 우리 윤회자들은 빛의 가호를 뚫기 어려웠거든. 하지만 이제 얘기가 다르지. 놈들과 달리 난 성질이 급해. 당장 지팡이를 가져다가 다음 차원 붕괴를 일으켜주마.
차원 붕괴라고요? 발데시온 위원회가 사라진 것도 역시 당신들 짓이었군요.
무슨 말이 그렇게 많아!
문불이다!
끈질긴 여자는 매력이 없어. 아, <laughs> 넌 못 알아듣지.
이 지팡이는 왜 탐내는 거죠? 이건 단순한 유품이에요. 당신들이 원할 만한 게 아니라고요.
아까부터 어리석은 질문만 하는군. 대체 넌 지금까지 한 게 뭐냐? 투프시마티는 정확히 말해 그 지팡이에 달린 석판은 특별한 힘을 가졌다. 지팡이 머리에 있는 뿔피리와 함께 쓰면 주위에서 막대한 에테르를 끌어모을 수 있지. 그 늙은이가 크리스탈도 안 바치고 어떻게 열두 신을 소환했는지 안 궁금했냐? 신을 부르려면 기도와 에테르가 필요한데 말이야. 설마 이것도 모르는 건 아니겠지?
그렇군요. 덕분에 이유는 잘 알았어요. 그러니 더욱더 이 지팡이는 못 주겠네요.
나원 참, 난 고집센 여자도 질색인데 그렇다고 확 죽여버리면 하얀 녀석이 난리를 칠 테고. 귀찮지만 너도 같이 끌고 가야겠다.
저놈을 쫓아가. 에테르의 틈새가 아직 벌어져 있어.
돌아왔구나. 다친 데는 없는 것 같군.
내가 너를 너무 쉽게 보았군. 하지만 언제까지 지팡이를 지킬 수 있을까? 네가 하이델린의 가호를 잃은 이상 난 다시 지팡이를 가지러 올 것이다. 몇 번이든지.
아니요. 다음 기회는 없어요. 아시엔, 당신의 영혼은 여기서 흩어져 에테르계로 돌아갈 겁니다.
이럴 수가! 어둠 크리스탈을 못 쓰게 할 셈이냐? 제게 이런 영악한 짓을 하다니! 으아!
지금이에요. 투프시마티로 에테르를 모아요. 당신이라면 할 수 있어요. 떠올리세요. 그때 아시엔 라브레아를 벤 빛의 검을.
안 통해. 설마 하이델린의 가호가 봉인되어 빛의 힘이 약해진 건가?
이것도 돌아가고 있는데 에테르가 아슬아슬하게 모자라.
인간 주제에 우쭐대지 마라. 나는 사라지지 않는다. 사라질 수 없어. 몇 번이든 살아날 거란 말이다.
어머니 크리스탈, 하이델린이요. 내 목소리를 들어줘요. 우리에게 빛을 주세요. 지금 당신의 힘이 필요해요. 안 되나요? 초월하는 힘이 있는데도 우리 목소리가, 기도가 하이델린에게 닿지 않는 건가요?
조금만 더. 에테르가 조금만 더 있으면.
어, 문불이다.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래, 그랬구나. 루이수아님도 사명을 깨달으셨던 거야. 죽음으로써 희망을 지킨다. 이것이 루이수아님이 이 땅에 온 이유. 이제 알겠어, 유리앙제.
안 돼요! 문불이다! 당신에게는...
야! 안 돼! 그만둬! 사라진다. 내가 불멸의 존재인 내가! 난 죽기 싫어! 제발 살려줘! 사라지기 싫어. 사라지기 싫어. 사라지기!
문브리다. 안 돼요. 이렇게 흔적도 없이. 아시엔은 완전히 사라졌어요. 고마워요, 문브리다. 당신이 결국 해낸 거예요. 이 에테르 갈퀴는 문브리다 씨가 남긴 소중한 성과예요. 모두가 진실을 알고 안정될 때까진 내가 잘 보관하고 있을게요.
민필리아, 괜찮아?
아, 네. 난 괜찮아요.
북부 다날란에서 작전을 마친 다음 문브리다를 도우려고 조사를 하고 있었어. 그런데 문브리다가 중간에 연락해서는 돌의 집에 아시엔이 나타날 것 같다고 하잖아. 그래서 다 같이 서둘러 온 거야.
너도 와 있었구나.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야.
문브리다는 어디 있죠? 자세한 이야기를 듣고 싶은데.
이럴 수가. 아시엔을 없애기 위해 자기 목숨을 에테르로 바꿨다니.
모든 생명은 죽어서 에테르로 돌아가죠. 아시엔은 그 흐름을 거스르려 했고 문브리다는 그에 순응한 것이군요.
있잖아, 이거 위리앙제도 알아?
위리앙제 씨.
저도 듣고 있었습니다. 달이 기울어 별의 바닷가에 저물어도 하늘의 운행이 곧 새벽의 해를 부르리라. 문브리다는 자신의 사명을 다하고 갔겠지요. 저와 문브리다는 샬레이안 본국에서 같이 루이스와 스승님께 배웠던 동문입니다. 스승님은 현재와 미래의 사람들을 위해 지식을 쓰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는 지식의 편찬자는 역사의 관찰자로 머물라는 샬레이안 규율과는 정반대였지요. 그럼에도 스승님은 뜻 있는 이들을 모아 에오르제아를 구원할 구세 심행을 만드셨습니다. 그리하여 스승님은 먼 길을 떠나셨습니다. 신들에게 사랑받은 이 땅을 구하기 위해 에오르제아가 재해를 딛고 새로 태어난 것은 스승님의 공입니다. 그러나 샬레이안 본국에서는 현재의 의무를 저버리고 역사에 개입했다 하여 스승님을 타락자라 부르기도 했지요. 문브리다는 스승님을 믿고 따랐으나 스승님은 그녀에게 아무 말 없이 샬레이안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주위의 비판에 마음이 흔들렸었지요. 스승님은 정말로 의무를 저버린 것일까? 자기도 그 의무와 함께 버려진 것이 아닐까 하고.
하지만 루이스와님은...
예. 에오르제아를 지킴으로써 사명을 다하셨지요. 그분은 묵묵히 운명에 순응하셨지만 제자만이라도 다른 길을 걷기를 원하셨을 겁니다. 그러나 문브리다에게 이렇게 설명해도 스승님의 마음까지 전할 수는 없는 법.
그녀가 에오르제아에 있는 동안 어떻게든 스승님의 진심을 전하지 못한 것, 그것만이 한으로 남는군요. 문브리다가 희생을 결심한 것이 스승님의 마음을 이해했기 때문이라고요? 추구하는 자에게 진실이 찾아오리니 스승님과 다시 이어진 마음이 그녀를 평온한 안식으로 이끌리라 믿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문브리다.
빛의 검은 아직 불안정해요. 하지만 문브리다 씨가 목숨을 바쳐 아시엔을 없앨 방법을 알려주었죠. 그 덕분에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고결한 희생을 헛되게 하진 않겠어요.
민필리아, 저는 모래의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떠나간 벗의 넋을 제 나름대로 기리고 싶군요. 믿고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알았어요. 문브리다 씨도 그걸 바랄 거예요. 잘 부탁해요.